얘들아, 아빠 오늘 좀 바쁘다. 좀 봐줘. 이거 우리 금이. <laughs> 이 이뻐 애기들. 아이고 깜짝아. 큰일 날 뻔했네. 응? 동아. 자요. <laughs> 아. 간식. 틈이 많네. 아, 수면꽃이 너무 많은데?
빨리 와. 먹어. 잘 있었어? 창문 열고 나가. 어휴, 맛있어. 이틀 만에 먹었어. 배고팠지, 너? 미안, 엄마가 너 나간지도 몰랐어. 어이씨, 개 무서워. 일로 와. 보검아, 이거 먹어. 보검아.
막혀 있어서 안 들어가지고.
닫혀있고 여기도. 보검아. 쿠션. 이건 안 쓴 거 같고. 지가 없네. 10동. 밥하고 물이. 아니야, 괜찮아. 미안. 밥 먹어. 하나, 잘 다니고. 여기도 없고. 구동. 그러니까 3시 반에 이 근처에서.
3시 반 4시부터 야야 해서 지하실을 내가 몇 번, 두 번인가 내려갔다니까.
응.
그런데 그 지하실에 구멍이 좀씩 있어요.
예.
그러니까 거리 나가 있는가 이제 그건 모르지.
아, 오늘 새벽에도 들으셨어요, 혹시 그러면?
오늘 새벽 못 들었지. 여기서 그 뒤로는 고양이 소리 못 들었어요, 여태까지.
언제 들으셨어요?
어제 그제 그제.
어제, 그제? 두 번? 두 번 들으신 거죠, 그러니까? 아, 새벽 3시에서 4시 사이?
그러니까 처음 이거 나간 날이 그젠가 지금 가만히 있어라. 내가 오늘 어제 근무자 그제
아, 얘가 그럼 그때 움직이는 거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보검아. 보검아.
털 같은 게 안 보이네. 들어가는 쪽은 없고. 거미줄. 미안해. 쉬고 있는데 미안해. 쉬어. 아, 열려있네. 고마워.
어, 미안. 어, 미안, 미안. 밥 먹어. 저기 밥 있네. 그렇지, 미안해. 뒤로 돌아갈게. 그렇지. 보검아. 털이 보인다. 미친 거 아니야? 이게 뭐야?
진짜 천벌을 받을 인간들 진짜 이게 뭐야 지금. 이게 뭐야 진짜. 최소한 예의도 없는 것들이네 진짜. 아휴, 언제부터 있었던 거야 도대체. 미안해, 아빠 좀 바빠. 이게 쉬고 있어. 어이야, 후이. <laughs> 됐다. 은석아. 자, 으이치, 으이치, 으이치. 으이치. 끝났다. 아빠 갈게. 오늘 좀 많이 늦었다. 이거 스크래처 맞는데? 스크래처 하는 저?